자, 여러분들 시바이누 재단에서 본격적으로 인정을 했습니다. 이 해킹에 대한 부분을 좀 인정을 한 것인데 요거를 제가 좀 말씀을 드리고, 이 위기를 저는 기회로 바꿀 것이라고 저는 봅니다. 악재를 버티는 자산이 사실 항상 이제 발전을 해왔고 가격 상승을 만들어 왔기 때문에 시바이누도 똑같이 흘러갈 거라고 저는 봅니다. 자, 제가 이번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오백만 원이라는 지원금을 드릴 겁니다. 투자 지원금을 드릴 테니까 요거 가지고 시바이누를 통해서 긍정적인 수익을 얻는 방법을 같이 알려드릴 거예요. 이거 저희가 지금 일 년째 하고 있으니까 일 년이 넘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지원금 받아서 큰 수익을 내셨습니다. 여러분들도 그 사람들 중 한 명이 되시라고 얘기 드리는 거니까, 자, 영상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트레이더 제이입니다. 시바이누 브릿지 해킹 이백삼십만 달러 탈취 개발팀 뼈아픈 교훈이다. 자, 이거 좀 자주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근데 얘네들이 사실상 지금 이 시바리움 브릿지의 핵심 취약점을 집요하게 노렸다라고 나와 있는데, 여기에 그냥 이대로 그냥 넘어가는 게 아니라 개발팀이 굉장히 빠르게 반응을 하고 있고요. 검증자 키의 뭐 구조 강화, 뭐 모니터링 자동화 이런 것들을 이제 추진을 할 경우에는 오히려 지금 장기적으로 신뢰 상승이 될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하면 시바이누 같은 경우는 과거에도 이 해킹 사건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으로 해결을 한 바가 있고, 해킹 사건이 있고 나서 육 개월 이내에 큰 상승이 한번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악재를 버티는 자산에 더 큰 신뢰를 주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고 좀 얘기를 드리고, 이런 상황에서도 여러분들 기회는 항상 존재합니다. 제가 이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 지원금 드릴 테니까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위에 번호 사팔이육 이일삼구로 숫자 일 번 써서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이 지원금을 드릴 것이고, 빠르게 받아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특히나 내가 코인 투자하면서 내가 수익 한번 제대로 본 적이 없다, 자, 이러신 분들 있죠? 이러신 분들 특히나 일 번 써서 보내주시면 제가 그 지원금 챙겨드리면서 어떻게 이 시장 대응해야 되는지도 말씀을 드릴 겁니다. 숫자 일 번 써서 빠르게 보내주시면 되겠고, 자, 이런 상황에 고래들은 어떻게 하고 있다? 오히려 더 모아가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과거 사례에서도 해킹 직후에 가격이 급락을 했던 경우가 많이 나왔거든요. 근데 시바이누 같은 경우는 일도 하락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자, 왜냐하면 고래들이 모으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해킹 후 회복하는 과정에서 야, 이거 진짜 이제 안전한 자산이 됐구나, 이런 내러티브가 자리를 잡게 된다면 투기 수요가 들어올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게 장기 홀더들 같은 경우는 더더욱이 안 판다. 거래소 밖으로 그냥 물량을 다 내던지고 있어요. 내던진다는 말이 판다는 게 아니라 본인들 개인 지갑으로 옮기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좀 얘기를 드리면 지금 여러분들 해킹이 됐다고 했는데 가격 보세요. 뭐 움직였습니까? 전혀 일도 움직이지 않았단 말이에요. 이런 것들을 잘 기억하시고 오백만 원 지원금 받으신 분들은 자, 이렇게 한번 해보실게요. lockup 해제를 이용할 겁니다. 시장에 풀리지 않은 물량, 재단이나 아니면 뭐 처음 프리세일이나 이렇게 해서 싸게 사신 분들, 또 여러 가지로 코인을 미리미리 매집을 한 사람들이 이 코인의 규칙이라는 게 있어요. 이 물량은 언제 언제까지 풀리지 않는다. 그래서 시장에 풀리지 않은 물량이 시장에 딱 들어올 때가 있거든요. 그게 lockup 해제입니다. 그러면 가격이 빠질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공급이 늘어나기 때문에 이 물량이 풀리는 순간 가격이 빠지는데 lockup 해제가 되기 일주일 정도 전에는 오히려 급등이 나옵니다. 급등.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게 이 세력들이에요. 왜냐하면 이렇게 올려놓고선 lockup 해제 지나고 가격이 빠지기 전에 개인들한테 다 팔고 도망가는, 떨어지면 또 사는, 이게 세력들의 패턴이기 때문에 lockup 해제가 되게 되면 가격이 빠진다는 것을 알면은 전혀 문제가 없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구간 여기, 여기서 lockup 해제가 일어났었고 가격이 주구장창 빠지죠. 이렇게 이렇게 빠지는 상황이 나올 때 잘 한번 보시면 일주일 전에 팔았다라고 가정을 해보게 되면은 이런 수익 다 가져가는 겁니다. 이게 여러분들 다른 코인들 같은 경우는 칠백 퍼센트도 나와요. 앱토스 코인 아시죠? 앱토스는 오백씩 계속적으로 세 번이 나왔습니다. 세 번. 자, 그래서 지금 여기랑 여기랑 같은 자리라고 저는 보는 것이고 lockup 해제가 되는 구체적인 스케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흘러가다가 이렇게 쭉 오르고 나서 한 방에 빠질 겁니다. 그러면 이 고점에서 딱 팔 수 있도록 매도 버튼을 딱 누를 수 있게 제가 이 날짜를 알려드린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시작이에요. lockup 일정, 뭐 해킹 이런 게 뭐 두렵습니까? lockup 일정에 따라서 움직이면 되기 때문에 일주일 전에 다 매도하시면 돼요. 이거 뭐 구글에 검색을 하든 뭐 인터넷 뒤져봐도 절대로 안 나오니까, 왜냐면 미공개 자료예요. 미공개. 요거를 제가 여러분들께 대응 자료집에 써놨으니까 그냥 유튜브에서 이렇게 다 오픈해서 얘기 드리는 것보다 진짜 원하시는 분들 대응 자료집 받아가는 게 훨씬 더 나을 것 같아갖고 이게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저희가 이거를 굳이 다 오픈해 드릴 필요가 없어요. 원하시는 분들은 받아가세요. 제가 다 무료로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리는 것이고, 그래서 오백만 원 지원금을 드리는 겁니다. 이유 없이 지원금을 주지 않아요. 아시겠죠? 이대로만 따라해 보시길 바라며 지원금 드리는 얘기를 좀 더 드릴 테니까 숫자 일 번 써서 사팔이육 이일삼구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영상을 보신 분들 제가 감사한 의미로 이 투자 지원금을 오백만 원 드릴 겁니다. 여기 왼쪽을 한번 보시면 지급이 다 나갔다는 것을 여러분들 직접적으로 확인할 수가 있겠고, 모든 분들께 드릴 수 있는 준비가 다 끝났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걸 받으셔서 앞서 제가 말씀드렸던 lockup 해제 일정 그대로 매매를 하시게 되면은, 자, 여러분들 이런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도지코인으로 십억 이상을 버신 분들이 나왔고, 우리는 세력들 그림자 따라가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매도만 잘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 일정이란 거는 정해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대로만 욕심 없이 따라가게 되면은 이런 수익을 저희 텔레그램 방 분들은 가져가셨다는 겁니다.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영상을 멈추시고 숫자 일 번을 딱 써서 사팔이육 이일삼구로 무조건 보내주셔야지 이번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육 년까지 해서 최소한 억대 자산가가 돼보자고요. 모든 일정은 제가 다 말씀드릴 겁니다. 그대로 따라오시면 되기 때문에 제가 드렸던 대응 자료집 무조건 보셔야 되고, 여러분들 생돈 갖다 고생하지 않기 위해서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을 제가 드릴 겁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 백 퍼센트 지원 나갈 테니 숫자 일 번을 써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천이십오 년 우리는 아직도 이 구간이 있습니다. 저는 솔직히 이천이십사 년 말 정도의 분석된 자료, 우리가 여기에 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연장이 됐어요. 그러니까 지금 불장이 좀 더 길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이 됐다고 해서 이렇게 빠지는 게 아니라 더 크게 올라갈 수가 있는 상황들이 다 만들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lockup 해제를 이용을 해서 계속적으로 수익을 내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못 먹어도 최소 천 퍼센트에서 이천 퍼센트는 먹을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는 이런 코인을 찾아내서 수익을 낼 건데 세력의 매집이 끝났고 lockup 해제 일정에 따라서 대폭등이 나온 다음에 미친 급락이 나올 거예요. 자, 우리가 물론 이 오만 퍼센트, 육만 퍼센트씩 먹기는 진짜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그렇지만 안전하게 매매하셔야 돼요. 올라왔을 때 팔아 제껴야 됩니다. 무조건 매도가 우선이기 때문에 제가 그 방법을 알려드린다는 거예요. 차트 분석을 통해서 하는 게 아니라 lockup 해제 일정으로 lockup 해제가 나온 다음에 급락이 나오는 경우가 너무 많기 때문에 어느 정도 수익을 내고 도망쳐 나오면 여러분들은 이번 불장에 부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오백만 원 작은 돈이 아니에요. 저희가 시간이 남아 돌아서 하는 게 아니라 이 lockup 해제 일정대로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상황들이 나올 거기 때문에 불장이 시작이 되었다 하더라도 돈을 못 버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대폭등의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거기 때문에 이 오백만 원이 정말로 여러분들 인생을 바꿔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영상을 멈추고 숫자 일 번 딱 써서 사팔이육 이일삼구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 년 버텨서 사백십구 배를 벌었다. 자, 만 원 투자했을 때 사천백구십만 원이 되는 거고 백만 원 투자했을 때 사억 천구백만 원이 되는 겁니다. 자, 수익률로 환산을 하게 되면은 사만 천팔백 퍼센트가 되는 건데 자, 여러분들 이렇게 올라갈 종목 가지고 계속해서 lockup 해제 일정을 이용해서 여러분들 수익을 내시잖아요. 이거보다 더 벌 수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투자 지원금을 드리는 거예요. 초기에 비트코인 투자를 하는 것과 여러분들 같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제는 기관들도 들어오는 시장입니다. 계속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은 제가 말씀드린 lockup 해제 일정을 이용하는 것이다. 인생을 이렇게 바꾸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번 불장에 백만장자가 되실 분들은 숫자 일 번을 써서 사팔이육 이일삼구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백만 원 지급 나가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